대공포가 6렙이면 번개로는 안 돼요. 힘들어요. 대공포가 6렙이면 번개로는 안 되고 분노 회복이나 검풍을 데려가야 그나마 돼요. 볼까요? 그냥 번개로는 안 돼요. 이게 거리도 가깝고 해서. 번개, 4렙 번개 날라가지 않는 것 같던데 날라가네. 날라가네요. 정보 하나 얻었네요. 날라가는군요. 저도 이거를 독마법을 안 썼더니 이별을 땄거든요. 독마법을 썼으면 되는데 독마법이 익숙하지가 않아요. 데려가는 게 아직까지. 당분간은 암흑 마법이 좀 주요 변수로 작용을 할 것 같네요. 마녀를 넣어놨어요. 7월은 참 용래씨가 오랫동안 통하는 것 같네요. 7, 8월에서. 대공포를 깨더라도 체력이 안 좋아서 뒤에 있는 아처타워에게 결국 죽어요. 이건 2별 아니면 1별인 거죠. 3별이 안 돼요. 용이 3업이어도 되게 잘 써야 3별이 돼요. 어려워요. 그래서 좀 확실히 8월에서는 다른 것보다 클랜전을 위한다면 대공포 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공격을 좀 일찍 갔으면 좋겠네요. 일찍 가야 뭔가 좀 결판이 나는데 너무 늦게 가는 것 같아요, 테린이. 앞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